중국 국제학교를,
아랍에미레이트 소재 국제학교를,
말레이시아 소재 국제학교를 졸업하고
연세대학교 경제학과를
Northwestern 대학교 경제학과의
고려대학교 경영학과에 다니고 있는
ACT 만점을 받았고,
GPA가 4.15점 만점에서 4.11.
그리고 SAT 1580점, IB 44점과
1960점, HSK 6급에서 233점을 받았습니다. 내신은 정확히 기억은 안 나지만.
경제학과 경영학은 본질적으로 다른 학문이라고 생각합니다. 경제학은 보통 유한한 자원으로 무한한 인간의 욕심을 어떻게 해소하고 그 유한한 자원들을 어떻게 분배를 해야 되냐, 그것에 대해서 배우는 학문이고, 경영학은 기업의 입장에서 어떻게 하면 인풋 대비 아웃풋을 효율적으로 가장 많이 증가를 시킬 수 있고, 그리고 어떻게 하면 기업을 가장 바람직하게 관리할 수 있느냐에 대해서 배우는 학문이에요. 경영학에 대해서 좀 상세하게 말씀을 드리자면 고려대학교 경영학과 같은 경우에는 경영을 7가지 분야로 나눠요. 첫 번째 accounting, 그 다음에 파이낸스, 그 다음에 인터내셔널 비즈니스, 그 다음에 LSOM, LSOM은 Logistics Service 그리고 Operations Management의 약자고, 매니지먼트, 그러니까 순수 경영 관리, 그리고 마케팅, 그리고 마지막으로 MIS, Management Information System, 이렇게 7가지 분야로 나누게 돼요. 근데 이 7가지 분야에서 자신이 마음에 드는 것을 찾아가지고 2, 3, 4학년 때 충분히 더 깊게 파고들 수 있기 때문에 경영학은 굉장히 선택의 폭이 굉장히 넓기 때문에 자신이 아직 무엇을 공부하고 싶은지에 대해서 잘 모르는 학생들의 굉장히 적합한 학문이라고 생각해요.
말씀하신 대로 경영학은 좀 더 실무적인 그런 것들을 추구한다면 경제적인 건 좀 더 원론적인 이론 같은 것들을 바탕을 두고 있거든요. 경제학에도 사실 분야가 되게 많은데 뭐 몇 가지 말씀드리자면 뭐 corporate finance, 기업 금융 같은 것들이 있을 수도 있고 뭐 financial economics, 금융공학, 뭐 labor economics, 노동 경제학 등 아주 다양한 분야들이 있는데 이 모든 경제학들의 공통점이라고 한다면 사실 수학적인 걸 바탕으로 두고 있다는 점, 그 점이 공통점일 것 같아요. 사실 경제학 그 뭐 커리큘럼 그리고 수업들을 많이 들어보시면 알겠지만 거의 절반이 수학 과목일 정도로 수학에 아주 많은 비중을 두고 있고, 그리고 또 경제학에서 쓰는 원리 자체들도 이제 수학에서 비롯된 것들이 많기 때문에 경제학은 좀 더 수치적 그리고 체계적, 그 통계적인 것들을 많이 참고를 해서 만들어 나가는 학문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예를 들어 이제 최근 이제 실업 문제 등과 이제 환경 경제 문제 그리고 이제 소득 불균형 문제 등 경제학은 이제 다양한 분야에 쓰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막 많은 경제 문제 그런 것들을 뭐 예측하는 것 아니면 혹시 뭐 과거에 있던 일들을 분석하는 그런 것들도 사실 다 경제학과 측에서 하는 일이거든요. 아무래도 경영학과 쪽에서는 실무적인 뭐 기업 경영 그런 것들을 많이 배우게 되고, 그래서 그 부분의 차이점이 좀 있는 것 같아요.
경영학에서는 경제학을 응용해가지고 사용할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저희 학교에서는 경영학과 학생들은 필수로 경제원론이라는 수업을 들어야 돼요. 근데 경제원론이라는 수업을 듣게 되면 그래도 기본적인 경제에 대한 이해도가 높아지다 보니까 여러 가지 경제학적인 사실들에 입각해가지고 기업 경영에 대해서 생각을 해볼 수 있기 때문에 경영학과에서는 경제학과에서 배우는 내용을 조금 응용해가지고 생각한다. 그리고 그것을 토대로 기업을 어떻게 효율적으로 운영할 수 있는지, 어떻게 하면 이윤을 극대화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도 배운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제 대학에 가서 이제 경제 경영 이제 수업 방식도 이제 살짝 다르다고 생각하는데 이제 경영 같은 경우에는 이제 특히 마케팅 수업 같은 경우에는 이제 주로 팀플이나 이런 발표 수업 위주로 이제 진행이 되는데 경제학과 같은 경우에는 이제 팀플 과제 이런 게 거의 없고 이제 주로 중간고사, 기말고사 이렇게 이론적인 시험만 치는 경우가 많아서 이런 차이점도 고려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보통 그냥 이거는 굉장히 어떻게 보면 일반화지만 경영학과는 조금 더 외향적인 학생들에게 적합하고 그리고 경제학과는 조금 더 내향적이거나 혼자서 공부를 하는 것을 좋아하는 학생들에게 적합한 것 같아요. 물론 자기가 외향적이지만 경제학을 공부하고 싶으면 충분히 경제학과로 진학을 해도 되지만 뭐 크게 봤을 때는 팀플이 많고 그리고 여러 사람들과 이제 커뮤니케이션을 많이 해야 되는 경영학과에서는 아무래도 사람들을 대하는 일이 많다 보니까 사람들과 어울리고 이야기하는 것을 좋아하는 사람들은 경영학과에 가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본인이 경영학과신데 본인의 성격과 경영학과가 잘 맞으신 것 같아요, 혹시?
아, 저는 성격이 그렇게 내향적인 건, 아니, 외향적인 건 아닌데, 그냥 제가 경영학과에 가고 싶어가지고 갔답니다.
아, 경제학과는 아무래도 좀 더 수학적인 걸 바탕에 두고 있다 보니까 경제학과 그리고 경영학과 둘 다 사실 상경 계열이긴 하지만 제가 생각했을 때 경제학과는 좀 더 이공계 쪽의 계열의 사람들이 좀 더 경제학과는 그런 게 맞을 것 같긴 해요. 그래서 아무래도 이공계에 있는 뭐 많은 학생들이 뭐 일반화가 될 수도 있지만 조금 더 내향적이고 좀 더 혼자서 공부하는 그런 것들을 추구할 수도 있기 때문에 진짜 경제학과는 조금 더 혼자 공부하고 뭐 분석하고 이런 것들을 좋아하는 학생이라면 더 잘 맞을 것 같긴 해요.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경제학과가 저랑 잘 맞다고 생각하는 게 내향적인 사람이고 이제 사실 초면에 이제 낯을 많이 가리고 이제 발표 같은 거에 소질이 없어서 전 사실 경제학과랑 저랑 잘 맞는다고 생각이 듭니다. 혼자 시험 공부를 하거나 이런 수학 문제를 풀고 이제 그래프를 그리고 그런 과제들이 많기 때문에 약간 그런 쪽에 이제 흥미를 가지시는 분들이 지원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신이 내향적이라고 해가지고 아, 경영학과에 지원하면 안 되겠다 그렇게 생각을 하실 필요는 없어요. 왜냐하면 제가 말했다시피 경영학은 뭐 여러 가지 분야로 나눠지는데 거기 중에서 특히 뭐 생산관리, operations 관리라든지 뭐 재무 또는 회계 그쪽은 거의 순수 수학을 다루는 학문이기 때문에 혼자서 독학하는 걸 좋아하거나 사람들과 별로 어울리는 것을 좋아하지 않는 사람들에게도 굉장히 경영학과에서는 기회가 많다는 것을 알려드리고 싶습니다.
음.
혹시 MBTI가 어떻게 되세요?
저는 ESFP입니다.
저는 INTP요.
저는 ENTJ였던 걸로 기억합니다.
음, 저는 사실 원래 경영학과를 희망했었는데, 네, 저도 어쩌다 보니까 <laughs> 경제학과로 가게 돼가지고.
어릴 때는 외국인 친구들과 노는 것도 좋아하고 되게 잘 어울렸었는데 나이가 들다 보니까 생각이 좀 보수적으로 변해가지고 그런지.